안녕하세요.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금융위기에 대한 정부 대책은 있는가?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은 팔월 육일 날 일본의 금융보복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확신했습니다. 분명히 이십 년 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시대와 우리나라의 금융 상황 또는 펀더멘털의 상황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은 매우 매우 낮다고 생각한다. 또 그리고 우리나라 자본시장과 여수신 시장에 들어와 있는 일본계 자금은 이십 년 전에 비해서 굉장히 비중이 낮은 수준이다. 따라서 청와대 입장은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을 매우 매우 낮게 판단한다. 그것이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의 판단이기도 하고 현재 정부의 판단이기도 합니다. 그의 발언은 청와대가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에 대해서 어떤 대비책도 갖고 있지 않음을 대내외에 천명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 정부는 금융위기에 대해서는 대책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사실 대학에 오래 머물렀던 김상조 정책실장은 특별하게 국제자본시장이나 금융에 대해서 실물 경험을 해보거나 아니면 이론적으로 그런 공부를 한 경험은 특별히 없었던 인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두 번째입니다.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 공병호티비는 이미 일본발 금융보복의 가능성에 주목해야 한다는 점을 아베의 무기 정말 큰일 났다, 그리고 정말 큰일 대통령의 호언장담에서 이미 다룬 바가 있습니다. 경제전쟁은 일종의 전쟁입니다. 전쟁 당사국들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카드를 다 사용해서 상대방을 굴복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일본의 금융보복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주장은 아이들이나 할 수 있는 대단히 유치한 그런 발상이고 진단입니다. 이미 호사카 유지 세종대 교수는 팔월 사일 날 서울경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일본은 금융보복을 통해 제이의 아이엠에프 사태를 일으키려 한다. 삼 차 보복의 타겟은 금융 분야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럴 경우 한국 경제가 받을 충격파는 엄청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경고성 발언을 했습니다. 한국인들과 한국 정책 담당자들이 기억해야 하는 것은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쟁에서는 승리가 목표고 그것을 동원 그것을 위해서는 동원 가능한 모든 수단을 사용하는 것을 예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점에서 청와대의 상황인식은 유치한 수준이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 아무런 대책이 없음을 자인한 셈입니다. 질문 세 번째입니다. 일본발 금융위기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 첫째, 금융위기는 일본 자금 유출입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부분에 속합니다. 이런 점에서 김상조 정책실장의 상황인식이나 판단은 대단히 잘못되어 있습니다. 김상조 정책실장은 가장 큰 초점을 일본의 한국에 투자한 금융자본이 유출하는 부분만 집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금융위기는 한국 경제의 실물위기, 기업 성과 부진, 잘못된 정책들의 중첩, 한국 지도자들의 대외 평판 하락 등 복합적 요인들이 중첩되어서 대외 신인도 하락과 맞물려 일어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대외 신인도, 그러니까 펀다멘, 경제의 기초 체력에 대한 펀더멘탈의 문제점이 대외 신인도 하락과 맞물려서 금융위기로 전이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셋째, 금융위기는 원화가치 폭락 혹은 급락이 그치지 않고 꾸준하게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특정 시점을 중심으로 급속히 일어나면서 힘을 받게 될 것으로 봅니다. 네 번째, 금융위기는 지금은 물론이고 외국 자금의 급속한 탈출을 뜻할 것입니다. 금융위기는 일본 자금은 물론이고 외국 자금의 급속한 탈출을 뜻할 것입니다. 다섯째, 일본 정부는 당분간 화이트리스트를 배제하는 조치를 진행하면서 관망 자세를 보일 것으로 봅니다. 지켜볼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굳이 금융보복 같은 걸 동원하지 않더라도 한국이 스스로 자중진환을 일으킬 수밖에 없을 것으로 일본 당국은 판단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실물 부분에서 타격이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면 그때 이제 비로소 일본 정부가 나설 가능성이 있죠. 일본 정부가 정교한 계획에 따라서 금융보복을 단행하지 않더라도 실물 위기는 금융위기로 전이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손에 피를 묻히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시장 자체가 대외 신인도 하락과 원화가치 폭락과 이를 이어가지고 아마 자금의 해외 자금의 유출과 같은 그런 현상들이 돌발 상황으로 발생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점을 한 번 정도 지적하고 싶습니다.
사실 이 같은 이제 우려는 정책 실무자들은 전혀 어, 파악하고 있지 못하겠지만 현장에 수십 년 뛰어온 그런 사람들은 자신만의 촉이나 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현재 상황은 경제 위기 상황이고 앞으로 그들은 앞으로 더한 일이 터질 수밖에 없지 않겠냐 그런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은 청와대를 비롯한 여권의 핵심 인물들하고 현장을 뛰는 사람들 사이에는 상당한 괴리가 있죠. 핵심 인물들은 어림없는 소리고 언론들이 만든 경제위기로는 과장됐다. 그렇기 때문에 더 자신감을 갖고 반일 감정을 선동하고 그 다음에 일본과 일전을 불사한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지만 사실 현장 사람들은 지극히 현 상태를 위험스럽고 불안한 상태로 보고 뭔가 더 큰 일이 앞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두 가지의 상반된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잘 무게중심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상당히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방송도 들으시고 또 제가 이미 했던 방송도 다 한번 들어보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일본발 금융위기의 발생 가능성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점에 대해서 여러분 나름대로 생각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